아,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아, 여러분들 편안하게 모여주세요, 여러분들.
아,
네, 정말 편안하게 모여주세요, 진짜.
와, 재욱이 형 부담 너무 되는데요?
그럼 너 나가.
아, 말이 너무 심하시잖아요, 형님. 그래도 형 저 나름대로 많이 모아왔단 말이에요, 그래도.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진짜 왜 놓쳤냐, 움직임을. 아, 움직임을 왜 놓쳤냐. 질러도 왜 못 봤지? 아.
나 도그보다 100만 배 잘하거든, 링 쓰는 거. 아니 도그 이거 진짜 그냥 토스 자체를 못하네, 자체를 못해. 아, 근데 이렇게 못하는 줄.
나이스.
아, 도그는 발언권 없어. 압수야, 압수. 아, 너무 너무 실망했어 방금.
아니 18대 인구로 그렇게 막힌 저거 어딨어 대체.
아마추어도 안 막혀, 아마추어도.
그러니까 인구가 18에서 무슨 larva가 3개 3개 남는 경우가 3개 3개가 어떻게 남아 대체.
말이 되나 이게?
그 진짜 보니까 내 머리가 아프다 아파.
재욱이 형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욱이 형 와 있는데?
아, 진짜 너무 너 서치도 안 하고 너무 뽀록만 노린다.
안 간 게 아니라 마당만
너무 뽀록만, 아니 뽀록만 노리니까 내가 말렸어.
아, 전 재욱이 형을 높게 평가했었어요.
현재 뭐 할 거야?
아니 쭈가 솔직히 너가 나한테 할 말은 아닐 것 같은데?
아니
야, 재욱이 형 보여줄게. 저푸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처음에 너무 말렸다 채팅 때문에 씨.
와, 이거?
아니 이거 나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었어.
더 심했어. 아, 12앞.
와, 땡더블 나이스.
근데 12앞이야, 12앞 그냥. 대각 12앞.
땡더블 아주 좋아. 12앞 좋아요.
지는 빌드 없어. 그냥 정석이야, 정석 토스.
근데 이걸 12앞이라 표현하지 말고 저그 12앞을 땡더블이라 표현해야 돼. 잘못된 표현 방법이야.
그럼 저그들이 발작할걸?
아, 발작 그
나 부종 저그 맞지? 부종 저그지 나는.
저그들이 정치 심하잖아.
나 테란보다 저그를 더 잘해 진짜.
남자답지 못해 저그라는 종족 자체가. 또 붙였다가 운영이 되잖아. 구질구질하게.
선수탐구 원래 월요일에 올라오는데 여러분들 오늘은 대회, 이번 주는 대회 때문에 여러분들 못 올렸어요. 제가 다음 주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찌는 생떠다.
아, 조졌다 이거.
아, 근데 재욱이 형 이거밖에 안 해 원래. 찌는 이걸로 그 팩한테도 이긴단 말이야, 가로세로.
어, 그래요?
그럼 이것만 하잖아.
이것만 해. 나한테 이거 5판 하던데 연속으로? 7사에서?
아, 근데 이 맵은 저 7시 벙커 그냥 대충만 지어도 저 드라군 못 나오지 않나?
그렇긴 하지. 아, 근데 맞으면서 내려오면 되잖아, 벙커한테.
근데 드라 숫자가 적어서 안 되지 않아?
왼쪽으로 쭉. 아, 왜냐면은 이게 맞으면서 내려도 되는 게 요새는 이 빌드가 사업이 엄청 빨라서 탱크 뜨기 전에 와. 탱크 도착하기 전에.
탱크 전에 고쳐지면 탱크랑 마린이랑 저 치고 나올 때 그 dragoon을 살릴 수가 있어요? 다?
그 전에 벙커 걷어내던데?
그저 어떻게 걷어내요? 내기로 dragoon.
아니 테란도 근데 SCV 4개 세워두고 앞마당 깼는데 탱크 찍어서 오는 거 존나 과투자야. 테란도. 좋은 거 아니야. 테란 그렇게 잘 안 해 요새.
그 정석이잖아. 왜 안 해?
아니야.
이거한테 무조건 그렇게 해야죠. 탱크 뽑아서.
아니 무조건 한 탱크 한 개 무조건 찍잖아.
그러니까 탱크를 안 뽑는 게 문제라니까 이 빌드한테.
아 아니야, 탱크 빨리 오지를 않아 탱크가 요새.
바로 세로에서 이 빌드 하면 dragoon 4개가 최대거든요.
해보니까. 응. 탱크 올 때 4개니까.
4개 어차피 4개로 고치고 그게 깨지면 토스가 좋단 마인드야.
여섯 마리, 여섯 마리까지 모아가지고 탱크 있어도 깨면 돼 벙커. 그때 앞마당 먹어도 할만해 토스.
그러니까 벙커가 안 깨져야 된다니까 이 빌드한테.
아 6마리로 치면 깨지지.
6마리 어떻게 있어 탱크 올 때까지? 6마리가 또 있어?
탱크가 서 있어도 6마리 찍고 그 다음에 vulture 걷어낸 다음에 벙커 깨면 돼. 도멘 앞마당 날라가도 유리하단 마인드야.
그러니까 마당이 날라가고 벙커가 깨져서 먹어지니까 유리한 거 아니에요?
그치. 먹어져. 먹어지던데 요새 근데? 슈퍼 레드온에도.
근데 이 빌드라서 형이 올라가려다가 실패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내 개념으로는 무조건 벙커를 깨는 건 아니야. 벙커를 못 깨는 확률이 더 커. 근데
아니 이 빌드는 진짜 못 깨는 확률이 높아. two gate 그 dragoon build는 6드라로 탱크 전에 딱 6드라 떠 있어가지고 벙커 깰만한데 이걸로는 진짜 못 깨, 난 못 깨겠던데.
근데 째는 생렉한테는 탱크 하나 달려야 돼 바로? 투벌에 넣어놓고.
그쵸. 그러면 못 먹어요. 그러면 이제 실어 날라서 운영을 하겠죠.
안 째는 two gate 생렉인데 깼어. 그러면
똑같지.
그건 몰라요.
똑같지.
그거는 이제 뭐 째일만한데 two gate dragoon 뽑아서 깬다고 하면.
아, 왜냐면 테란 일꾼 4개 남겨놓고 그 다음에 탱크 뽑고 하면은 앞마당 진짜 느리거든 테란.
형 토스도 안 줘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토스를 안 줘야 돼.
토스를 왜 주냐고요.
아니 마인이 깔리잖아 탱크가 오기 전에.
그러니까 마인 깔리면서 이제 탱크가 와서 그 dragoon이.
아니, 아니 야, 얘들아 들어봐. 탱크가 오기 전에 mine up이 되거든? 근데 그 마인을 벙커 앞에 박을 수가 없어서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벙커 로보틱스 위치에 벙커가 있잖아요. 약간 벙커 그 로보틱스 오른쪽 약간 밑에다 그런 데다 깔고 그런 데다 마인을 못 치잖아요. 왼쪽에 dragoon 있을 거 아니야 넥서스 왼쪽에.
아 약간 꼬셔 먹는 느낌으로 탱크로 짤짤.
그 다음에 이제 탱크를 저쪽 입구에서는 못 내려와야 돼. 입구에서 두 개는.
그렇지.
근데 그렇게 해서 재욱이 한번 잡아볼게. 조만간에 기다려봐. 한번 잡아볼게.
그러니까 재욱이 형이 나 재욱이 형 탱크 볼 때마다 마당을 존나 쉽게 먹더라고. SCV 다 빼는 사람도 많고.
그건 맞아.
그래 SCV 한 3개?
바로 리버네.
3개는 좀 적나? 4개?
3, 4개만 있으면 충분하지 않나?
근데 4개는 남겨야 돼. 할 거면. 3개 남기면은 애매해. 아니야 근데 나 궁금한 거 지금 째는 생떠야 이질 원드라. 토스가 앞마당을 포기하고 바로 언덕으로 올라가. 그럼 테란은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아?
그렇게 해서 멀티를 못 먹게 하라니까요.
아 그냥 언덕으로 올라가서 막 하지 말고 이상한 거?
그쵸.
질러서 잃었을 때 올라가고.
그러니까 zealot을 그냥 쿨하게 버리면 올라갈 만한데 뒤에서 간 보면서 이제 SCV만 찝으려면 그냥 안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
시도올 때도 진짜 많이 데려오지 말고.
아니 너무 너무 많이 잡히는데?
야 근데 빌드 먹었다. 생렉인데.
빌드 자체가 먹혔다.
뭐야 저게 왜 9kill이야 본진?
너무 많이 잡혔어.
10kill인데? 근데 10kill 한 거 치고 티가 안 나는 거 아니야 토스?
쟤는 땡이었어 그런가?
테란이랑 일꾼 비슷한 거 같아.
너무 많이 잡혔는데? 이러면 테란이 나쁠 거 없지. 3팩토리에도 armory 다 지어졌는데.
근데 이게 땡하고 선reaver까지 하는 게 좀 욕심이긴 하다. 그냥 옵드라 했으면은 이거보다 훨씬 괜찮지 않았을까?
이건 약간 마트를 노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어.
마트 맞춤인 것 같아. 조금 찍어놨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 간단 마인드네. 셔리 하려다가 셔옴리 한 거 같은데?
이거 아니야. 셔리옵 아니야? 셔리옵? 리버 타 있는데 이미?
다 있는 것 같은데? 나도.
셔리옵이다. 셔리옵.
리버 타 있어.
<clears throat> 이거 째는 땡이었는데 one gate robo였잖아. 노사업 one gate 노사업 로보였잖아.
이거 시즈 모드 안 되면은 피해 입을 수도 있겠는데?
리버가
아, 근데 앞마당 또 털리잖아 이게. 아 이거.
아니 막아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갔다.
레이스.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모두 처음했다. 바로 죽이고. 탱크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탱크 잡아. 탱크요. 탱크.
Dragoon 쳐야 돼 벙커.
형. 아!
와 피.
아 마린이 한 방만.
아 어디가?
개설었는데.
아 총알 한 방만 있었어도 게임 터지는 건데.
아!
아 괜찮아.
아 손해야.
아이 레이스 잡았어.
아 저게 마린 하나 더 채워넣지. 두 마린이라.
아 근데 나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다. 왜냐면은 토스가 2게이트밖에 없는데 테란 3팩이고 armory 있고 우리 아비터가 지금 올라가가지고 아비터 테크가.
보긴 해야 돼.
잠깐만 셔틀 또 오는데?
또 털기? 이건 좀 얘기 다른데?
아 리버 알았네.
레이스 찍어놓긴 했어.
아 셔틀 미리 뽑았네?
저 뒤에 내리면 안 닿잖아.
안 닿는다.
아
취소해.
이거 자체가 손해다.
이거 당해서 좀 괜찮아졌다. 원래 테란이 좋았을 것 같은데 되게.
리버 점사!
못
안 썼어! 리버 점사!
아오!
아 그렇지.
그래도 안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 리버가 안 썼어.
아 이거 토스 손해 많이 본 것 같은데 나는 방금은?
아니야 그래도 할만하지 토스.
근데 방금 탱크 안 쓰고 일군 때렸으면 진짜 심하게 터졌겠다.
아 봐봐 인구수가 거의 똑같아졌잖아 지금.
테란이 좋은 것 같은데 나는?
아 진짜?
테란이 좋지. 인구수가 똑같아졌어.
아니 3렉이 없잖아 솔직히.
3렉이
6게이트네? 그러네?
3렉이 없어. 다 팩 봐서 6게이트 한 것 같은데?
캐논도 지었다 야.
그러니까 3렉도 없고 아비터가 그리고 이게 앞마당 아비터 치고 엄청
아 우리 토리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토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프로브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의미가 없어.
아, 무조건 불리하다.
그더라.
개불리까지는 아닌 것 같고 불리하긴 한데.
아, 너무 잘 뚫었나?
탱크를 이렇게 해서 나와?
나와주면 근데 thank you인데.
이야. 아니 지금 저거 다크 드랍 타 있는데 앞마당 휘둘리겠는데 이거?
나이스.
나왔대 이거.
레이 살려야 돼.
이거 앞마당.
아, 역대박 놀이야.
역대박 노린다.
아, 근데 토스 망했다. 와, 드랍 다 죽었어.
나이스. 아, 근데 레이스 죽었어.
레이스 죽은 거 상관없어요, 테란은.
드라가 6마리 잡았긴
하지.
가야 돼. 셔틀 그냥 가야 돼. 셔틀 그냥 가야 돼. 상대 본진으로.
같은데.
앞마당이 똑같네 3땡이가.
리버는 아예 없어? 지금?
앞마당에 하나 나왔네.
아, 리버가 안 타 있구나.
아, 스캔이 없네.
이거 줄 알았나 보다. 4팩 완성돼 있어서. 그래서 되게 쫄아 있는 것 같은데 리버도 뽑고 다크도 찍고.
그러게 토스 뻥 뽑고 있네.
인지
뭐해 벌초에 버려. 뭐해 뭐해.
아
나이스.
왜 이렇게 주도권이 왜 이렇게
나온다고?
와, 근데 two reaver도 찍었는데?
주도권이
나가지마 나가지마.
타이밍인 줄 알았나 보다 완전히. 하는 게 다다크 찍고 two reaver 찍었으니까.
타이밍 와준다.
아니 나가면 되지 않아?
와준다고?
나이스.
오, 좋아.
아,
초대박.
왜?
빼야돼 빼야돼.
아니야 2럽 찍어놓고 어딜 기어가는 거야? 아,
초대박.
아니 뭐해?
뭐야?
너 왜
지성이.
나이스 리버까지. 개대박.
초대박.
아니 거북이가 왜 이렇게 급해졌어?
이것 때문에 터졌다. 이것 때문에 터졌다. 내가 봤을 때.
거북이에서 토끼가 됐는데
그러니까 토끼는 안 어울려 지성아 너한테는.
와, 방금 뭐야?
거북이야 거북이. 아, 이거 졌잖아. 어떻게 이거.
와, 이거 지금 방금 저 다크 두 마리 뭐가 없어진 거야?
이것 때문에 인구 차이 30 나요?
아, 10밖에 차이 안 났었는데. 야, 니 탱크 이렇게 갖다 죽어줘 놓고 12시 먹는다고?
저거 이거 안 나갔어도 별로 안 유리했을 것 같은데 테란.
12시가 그어지면 12시가 빠르잖아요. 그 탱크 있는 상태에서.
와.
그러니까 아 솔직히 안 나갔으면 테란이 진짜 좋은 상황 아니야?
그런 거 안 뚫리나? 뚫릴 상황 없었나?
120이잖아요 지금 원래.
아, 이거 120이라고 치고.
120으로 치면.
그럼 안 뚫리겠죠 140대.
안 뚫리나?
그리고 2일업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지금은 안 돼.
아, 2일업이 생각보다 엄청 빨리 시켰는데 왜 나간 거지? 상대가 너무 없어 보였나? 그 드라 다 잃고
발업도 아직 안 돼 있네.
Stasis 한 방으로 뚫기?
와, 여기에 자리 잡는 거야 원래 나르고?
뭐야? 이렇게 잡아 원래 자리를?
아니 저건 개오바지 근데?
아, 너무 돌출돼 있지 않아?
라르고는 근데 9 이상 탱크 위치가 좋더라. 저 미네랄 멀티 언덕에 탱크 한 2개 3개 받고 그 다음 밑에다가 저 미네랄 쪽으로.
와, 본진에 two reaver 왔어.
미네랄 쪽에 좀 몇 개 받고? 아예 뚫는 거 전형적인 맞춤?
들어줬다 command.
아 뭐야.
Command 왜 들어줬어? Command 들어줘서 맞았는데?
뭐 하는 거야?
<laughs> 맞아주는데?
인구 차이 50. 50 나요?
어우 my god.
여러분들 방송 끊긴다고요?
아, 이 거북이 자식 왜 갑자기 급발진했어?
오, 그러니까.
진짜 괜찮은.
여러분들 아프리카 방송 끊겨요?
또 마당에 진짜 3탱 진짜 늦게 먹었는데.
아이고 우리
전혀 1도 없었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파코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끊겨요? 왜 끊기지?
나가 거북아. 뭐하는 거야?
아니 갑자기 16대9 그 렉 걸리나?
이제 타이밍은 그대로 거북인데?
아 아까 왜 나갔지?
근데 좀 상대가 막 다 잃고 하니까 나가고 싶었나봐. 솔직히.
아 막 꼬라주니까?
육드라도 잡았고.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지성아.
아 진짜.
진짜 질럿 통하니까 이것도 통할 것 같아?
아 미치겠네.